와우. 야, 멋지네. 아이고.
어디로 가야지? 이름표가 있다. 저쪽이다. 아, 너 저쪽이다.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어서 와라. 야.
아, 형 방귀 안 주셨으면 그냥 앉을 뻔했는데.
왜? 아니, 그냥 앉아도 돼. 아니, 뭐.
아, 너무 긴장해서 안 보였어요.
반가워. 야, 네가 노래하는 것도 아닌데 왜 긴장이 돼?
저 심사위원 처음 해봐요. 지금 아마 저 친구도 제가 더 떨고 했을 거예요. 너무 떨리네.
하긴 노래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후배들이 노래하는데 이걸.
그러니까요.
그런 건 니네들이 얘기해. <laughs> 나는 좋은 점만 얘기할게.
제가 막내로서 제가 그런 말 열심히.
아, 승윤이가 막내야?
예, 제가 막내입니다. 29살이어서. 예.
아, 그럼 네가 유일한 20대야?
예.
이거 심사위원들이 너무 나이 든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철이.
예.
야, 근데 야, 너랑은 맨날 보다가 현철이가 심사위원 경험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저는 한 5번 정도?
넌 직업이 심사위원이지?
그렇지, 그렇지.
프로 심사위원.
아, 프로. 우리는 아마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네네네.
때가 어느 때인데? 반가워. 야, 근데 누가 한 명 안 온 것 같은데?
승철이 형이죠.
네. 이제 카리스마 딱 달고 이제 들어오시는 거죠. 예.
오셨다. 안녕하세요.
야, 너 실내에서 선글라스 끼고 와.
이래 알아봐요.
아, 그래?
아, 저는 선글라스 꽤 알아봐요.
아이고.
떨린다.
그지?
아, 근데 이 무대만 봐도 벌써 떨린다. 무대가 되게
되게 화려하다.
그러게.
블링블링하네요, 정말.
근데 이게 무대가 약간 7, 8, 90년대 풍도 갖고 있어.
약간 레트로 느낌이 있지.
레트로 느낌이.
야, 저런 샹들리아 저런 거 참 오랜만이다.
야, 약간 이거 복고 느낌이 있긴 있다.
네. 우리 자체가 복고예요, 형 지금.
아니, 철수 형님은 데뷔 연도가 그럼 몇 년 되신 거예요? 데뷔한 지?
나는 1978년에 데뷔한 거지. 나는 오디션 출신이야.
아니, 형님 무슨 오디션?
대학가요제도 일종의 오디션이지.
그렇지.
야, 그것도 1차 예선, 2차 예선 다 통과해가지고 본선 하는 건데, 야, 여기 오디션 출신이 나하고 승윤이밖에 없어.
그렇지.
예, 그렇죠.
그래도 경험자들이 있으니 다행이네.
야, 그 경험이 무슨 도움이 되겠냐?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잘 부탁드립니다.
와, 박수.
정발라.
안녕하십니까.
앉아.
아니 이렇게 밑에서 보면 약간 배철 선배님이 임금님 같고, 예, 오른쪽 왼쪽에 이제 상장군 둘이 앉아 있는 것 같은데 관우 장비인데요, 두 분이 너무 색이 다르셔서.